안녕하십니까. 소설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김승옥님의 서울 1964년 겨울 단편 소설인데 1960년대 젊은이들의 소외의식과 방황을 아주 감각적인 필치로 담은 김승옥의 단편 소설입니다. 저도 <laughs> 젊었을 때 국문학을 전공했으니까 소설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참 글 쓰고 배울 때 김승옥님의 소설을 따라서 원고지 옮겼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혹시 네이버 웹소설에 제 이름이 이 띄우고 종호인데 네이버 웹소설 작가란에 이 띄우고 종호 치면 제가 쓴 허접한 장편 소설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걸 증거로 <laughs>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서울 1964년 겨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10회 동인문학상 수상 작품인데 사상계의 65년 6월호에 발표되었습니다. 1964년 서울 겨울날 선술집에서 안이라는 대학원생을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나는 육군사관학교에 지원했다가 낙방하고 제대한 뒤에서 구청 병사계에 근무하는 25살의 청년입니다. 그리고 동갑인 안은 아주 부잣집 아들로 보입니다. 둘은 시시껄렁한 유희에 가까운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마음이 통하게 되고 자리를 떠나 밤거리를 배회하다가 여관에 들르기로 합의하고 자리를 뜨려는 순간 아주 가난해 보이는 36살의 한 사내가 함께 자기도 데려가 줄 것을 간청합니다. 그는 서재 외판원으로 오늘 낮에 아내가 급성 뇌막염으로 병원에서 죽었는데 장례비가 없어서 시신을 팔고 4,000원을 받았다고 그러한 슬픈 사연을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오늘 밤 다 써야 하는데 도와달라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나중에 이제 불자동차 따라가서 돈을 태우는데 그 아내의 화장의식과 저는 상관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중국집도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양품점도 들르고 과일 장소에서 귤도 사고 돈을 썼지만 아직도 돈이 남아있어 쓸데를 궁리하던 이 세 사람은 택시를 타고 불자동차를 따라갑니다. 불구경을 이제 가겠다는 거죠. 화재 현장에 도착한 세 사람은 불구경을 합니다. 사내는 갑자기 불길에 아내의 환상을 보고 아내라고 막 소리치고, 그가 불길 속에 자기가 그동안 다 쓰고 남아있던 돈을 모두 던진 사실을 알고 나와 아는 사내와 작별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사내는 여전히 아직도 함께 있어주기를 간청해서 하는 수 없이 여관에 들게 됩니다. 그런데 한 방에 들기를 원하는 사내를 무시하고 세 사람은 각각 다른 방에 어떤 소외된 현대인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각 단절된 나누어진 방에 들게 됩니다. 이튿날 사내가 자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우리는 눈이 오는 이른 아침 뒷일이 귀찮아서 도망치듯이 여관을 빠져나옵니다. 안과 헤어져서 버스에 오른 나는 창밖으로 골똘한 생각으로 아내 모습을 바라다 봅니다. 이 작품 제목처럼 1964년 겨울 어느 날 저녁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우연히 만난 세 사람의 이야기를 수채화처럼 쭉 담담하니 그려내고 있습니다. 비극적이고 어두운 한 사내의 이야기가 잡화처럼 끼어져 있지만 결국 25살의 두 남자의 대화는 그저 처음부터 끝까지 말장난 같은 유희에 불과한 이야기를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고 있는 셈이죠. 이 소설은 산업화, 근대화 물결이 일어난 1960년대 서울에 사는 젊은이들의 방황과 의식세계를 감각적인 필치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김승옥의 대표적이고 어떤 공동체적인 의식이 무너지고 있는 그때의 어떤 시대상 고향을 잃고 정신적 고향을 상실한 상태에서 젊은이들이 방황, 그리고 또 돈이 많이 소재로 얽혀 있는데 근대 어떤 자본주의 이념이 선뜻 동조하지 못하고 무너지는 전통에 대한 어떤 미련, 이런 것들도 잘 담겨져 있습니다. 이들이 점점 개인화되고 개별화되고 방황하고 있는 회의주의자처럼 그런 대상에 대해서 냉소적인 나의 쓸데없는 말 주변, 그 다음에 대화 속에 드러나고 있는 그 안에 어떤 동질감 상실, 이런 것들이 그때 당시에 막 현대화가 진행되면서 소외되고 방황하는 어떤 젊은이들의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삶의 어떤 그 절망 끝에 자살하고 마는 사내는 두 청년과 좀 다른 인물인데 가진 것도 배운 것도 없는 서적 외판원인 그는 자신의 고통을 함께 해줄 동행을 구하지만 둘은 결국 이를 외면하고 결국 이 서적 외판원은 자살에 이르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살펴봤었던 그 운수 좋은 날에서 아내가 결국 죽게 되는 그러한 상황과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작가는 25살이라는 나이를 내세워서 그 사내 중 한 명이 우리가 너무 늙어버린 것 같지 않습니까? 라는 대사를 통해서 냉소와 회의로 무장된 그들이 이면에 들끈 어떤 진지한 삶에 대한 연민도 보게 되고, 어쨌든 이 소설은 저도 참 나이가 많아서 이 포장마차에서 참새구이 안주가 <laughs> 등장했었던 기억이 나고, 저도 그 참새구이 안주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 참 나도 연로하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서적 외판원 생각이 나는데, 전집 같은 것들 저희 대학 다닐 때, 전 뭐 현대소설을 전공했으니까 현대소설과 관련된 전집이 굉장히 집에도 뭐 작은 서점만큼 집에 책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어쨌든 전집을 샀던 기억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새삼스럽게 이 김승옥의 서울 1964년 겨울이라는 작품이 제가 태어나 바로 다음의 일인데, 어쨌든 현대인의 소요와 방황에 대한 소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등 부동산입니다. 뭐 계약서를 가장 많이 써서 1등 부동산이 아니라 유튜브나 네이버 TV 등 SNS에 아파트 관련 매물을 가장 많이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1등 부동산입니다. 지금 현재 유튜브나 네이버 동영상 올라간 개수를 살펴보니까 한 4,000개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적어도 고양시에서 아파트 관련 매물을 가장 많이 올린 1등 부동산입니다. 저희는 앞으로 선택과 집중을 할 예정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다른 시, 고양시를 제외한 뭐 서울 쪽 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전혀 아파트를 구해드릴 수 없습니다. 오로지 고양시 일산 내의 아파트 전세나 아파트 매매에 관련된 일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선택과 집중해서 아파트에만 집중하겠습니다. 뭐 다세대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토지, 원룸, 투룸 뭐 여러 가지 매물이 있을 수 있는데 상가 등 저희는 오로지 아파트에만 집중해서 거래를 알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1등 부동산에서 앞으로 여러분이 사시는 곳, 뭐 번지나 아니면 단지, 동, 아니면 원하는 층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백마마을에 사는데 백마마을 22평 510동, 제가 선호하는 층은 5층에서 10층 선입니다. 5층에서 10층 사이에 22평 전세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저희한테 요청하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좋은 물건을 세네 개 구해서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물론 저희 1등 부동산에서는 앞으로 거래되는 모든 일들을 굉장히 정의롭게 일을 추진할 생각입니다. 추호도 거짓됨이 없이 속임수 없이 있는 그대로 사실을 전달해서 정의롭게 부동산 중개 수수하도록 그렇게 애쓰겠습니다. 주변에 많은 부동산이 있을 텐데 왜 저희 1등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고 전세를 구한다고 얘기를 하셔야 하는지 이제 그 이유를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여러분인 근처에 사시는 근처에 이제 부동산에 여러분이 아파트를 매매할 요량으로 내놓으셨을 겁니다. 근데 잘 매매가 안 되죠. 요즘 경기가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만 그 요지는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근처 가까운 부동산에 이제 매물을 아파트 뭐 22평을 내놓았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그 부동산 관계자분들은 일단 여러분 매물을 직방, 다방, 뭐 피터팬 등등 여러 가지 이제 뭐 사이트에 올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여러분이 팔고자 하는, 여러분이 매매하고자 하는 그 아파트 보통 뭐 3, 4억, 많게는 뭐 7, 8억 가는데 직방 다방의 고객들이 20대, 30대, 40대가 주요 고객입니다. 그분들은 여러분의 매물인 그 3억대 이상인 아파트를 살 여력이 없습니다. 경제적 여력이 없습니다. 겨우 뭐 원룸, 투룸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 왜 저희 1등 부동산에 매물을 내놔야 되냐면 저희는 여러분이 이제 핸드폰을 들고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백마마을 검색해 보면 제가 올린 제 얼굴로 올린 동영상이 수십 가지 일단 1차 화면에 뜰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저희에게 팔아달라고 요청하는 아파트 매물도 금방 뭐 네이버를 비롯해서 유튜브, 그 다음에 페이스북, 카카오 TV 여러 SNS 이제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검색하는 유튜브를 검색하는 연령대는 뭐 5, 60대도 유튜브를 요즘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50대, 60대가 지금처럼 백마마을 5단지라고 이제 유튜브에서 검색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이 백마마을 510동에 22평 매물을 내놓았다라고 가정하면 백마마을 5단지 뭐 어디서 전국 어디서 유튜브를 치던 여러분이 내놓은 그 물건이 바로 첫 화면에 뜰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주변 부동산에만 내놓았을 때 지금 거래가 거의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희 1등 부동산에 맡겨주시면 적어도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강선마을, 호수마을 비롯해서 저쪽 서구 쪽도 저희가 많은 물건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팔려고 내놓은 아파트가 바로 거래될 수 있도록 저희가 다방면에 걸쳐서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강선마을에서 뭐 30평대 전세를 구한다. 뭐 무슨 무슨 학교 주변. 그러면 며칠 전에도 강선마을 거래가 있었습니다만 저희가 아파트를 구해준 적이 있는데 무슨 무슨 학교 주변에 몇 평대 아파트 전세 구합니다라고 저희한테 요청하면 저희는 일단 직원이 많습니다. 매물도 많지만. 그래서 강선마을에 가서 이제 아파트를 뒤지기 시작하겠죠. 발품을 팔아서 동시에 호수마을에 출장을 나간 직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마마을 5단지에서 22평을 아파트 보여주는 직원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직원이 활용될 수 있는 부동산은 아마 많지 않을 겁니다. 고양시에서. 그래서 저희한테 전세를 믿고 의뢰해 주시면 바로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발품 팔아 최선의 입지에, 최고의 입지에 좋은 층수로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1등 부동산이었습니다. 꼭 연락주세요. 010-3202-7031번입니다. 고맙습니다.